안녕하세요. 필라테스 수빈쌤입니다. 오늘은 이 캐딜락으로 할 수 있는 전신 시퀀스 30분을 준비해보았어요. 같이 운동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push-through bar를 바라보고 서신 상태에서 준비를 하실 거고요. Push-through bar를 약간 눌렀을 때 골반과 바의 간격은 한 뼘 정도 공간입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시고 두 손 바 잡은 상태에서 준비할게요. Push-through bar 골반 높이까지 가볍게 눌러서 겨드랑이 아래쪽에 단단하게 힘주실 거고 양쪽 좌골을 가운데로 살짝 모아주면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 있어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어주며 턱을 당겨 머리부터 가슴 밑을 접고 복부에 힘을 주면서 등 동그랗게, 이때도 계속해서 엉덩이 힘을 풀지 않고요. 요추 있는 부분까지 늘어날 수 있게 할게요. 더 이상 C컵을 못 만들 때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 척추를 중립으로 한번 길게 폈다가 내쉬는 호흡, 꼬리뼈부터 동그랗게 바닥으로 끌어내려주면서 무릎을 펴내면서 올라와 주실게요. 이거 반복해서 두 번 더 갑니다. 먼저 바를 골반 높이까지 눌러주시며 턱을 당겨 머리, 그리고 흉골, 가슴 밑 접고 계속해서 팬티라인 앞쪽을 열어낸다는 느낌으로 등에서 C컵을 더 만들어 볼게요. 무릎을 약간 접어주면서 척추 하나씩 하나씩 길게 lengthening 시켜주고 내쉬며 꼬리뼈 바닥으로 확실하게 끌어내려주면서 골반뼈 위에 차곡차곡 쌓아서 올라와 줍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바부터 눌러주고 턱을 당겨 정말로 머리와 가슴이 바닥으로 쑥 들어간다는 느낌을 가지고 동작 진행합니다. And 무릎을 구부려주며 꼬리뼈는 뒤로 위로, 그리고 정수리는 앞으로 뻗어나가고 있어요. 흉추의 회전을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왼쪽 손을 오른손 가까이 잡아줍니다. 이제는 왼무릎만 접으면서 가슴을 천정 쪽으로 더 회전시키며 push bar를 약간 더 밀어냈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시며 무릎 펴시며 상체 중앙, 내쉬며 둘, 왼다리 구부리면서 가슴 천장으로 오픈, 들이마시고 come back, 세 번째 돌아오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4개 유지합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의 오른쪽 햄스트링까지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바깥쪽에 있는 팔을 천정으로 보내줍니다. 이제는 push bar를 더 밀어내면서 흉곽을 점점 더 비틀게요. 하나, and 둘, 마지막 갈비뼈를 로테이션해서 비틀고 양손 바 넓게 잡아주며 반대쪽 가겠습니다. 이제 손을 바꿔주며 오른 무릎을 접어내시면서 push bar는 더 아래 앞으로, 가슴은 천정으로 중앙으로 돌아올게요. 마시고 and 둘, Come back. 세 번째, 양쪽 엉덩이 뼈를 천정으로 더 뒤집는 느낌이 나야 돼요. 돌아오셨다가 네 개. 자, 멈추셔서 바깥쪽 팔을 천정으로 들어줍니다. 푸시 바를 미는 힘으로 갈비뼈에서 좀 더 회전 만들어 볼게요. 하나, and 둘, 마지막 셋. 두 손으로 바 넓게 잡아주고요. 두 무릎 모두 쭉 펴주고 꼬리뼈부터 바닥으로 끌어당겨서 C커브 만들어 복부 힘 주면서 천천히 올라와 줄게요. 자, 두 번째 동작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발 사이에는 주먹 하나 정도만 들어가게 하실 거고요. 우리 한쪽 다리를 뒤로 보내서 런지 포지션을 준비할 건데 팔꿈치가 너무 쫙 펴지진 않게 약간 더 앞으로 와서 자연스럽게 구부러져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 볼게요. 두 발바닥 바닥을 눌러내시면서 아랫배 지퍼를 채우고 척추가 길어졌어요. 마시는 호흡에 무릎 구부려서 런지 포지션 하나. 자, 이렇게 앉았을 때 지금 꼬리뼈를 살짝 끌어내리는 느낌으로 뒤에 다리 엉덩이까지 힘을 줘보도록 할게요. 위로 올라오고 두 번째 마시고 바닥을 저항하면서 올라와 줍니다. 셋, 위로 up, 네 개. 그래서 발바닥 전체로, 발볼 전체로 밀어낼 거예요. 다섯 개 올라오고 후. 자, 이제 이 움직임에다가 고관절의 움직임과 발목의 움직임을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무릎 접어서 런지. 골반 전방경사 되지 않도록 아랫배 계속 힘 줄게요. 자, 그러면 지금 앞에 버텨내는 다리의 뒤꿈치를 3cm 정도만 가볍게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놓는 동작을 5번만 진행할게요. 둘. 그래서 뒤꿈치를 들었을 때 메타탈살 있는 부분을 바닥으로 더 눌러낸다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4개. 컨트롤하면 내려놨다가 5개. 위로 up 올라오고. 자, 발목의 움직임 끝났어요. 그럼 우리 이제 고관절의 움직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접어 런지 포지션으로 앉은 상태에서 자, 앞에 발 까치발 가볍게 들어주고요. 발볼로 바닥을 누르면서 마치 소용돌이처럼 돌아가듯 다리를 외회전으로 돌렸다가 다시 제자리. 둘. 자, 지금 키 높이는 똑같고요. 셋. 뒤에 다리 엉덩이에도 힘이 풀리지 않게 할게요. 네 번째. 돌아오고 마지막 다섯. 돌아 뒤꿈치 내려놔 올라와 줍니다. 자, 엉덩이 너무 아프셔야 돼요.
힌지 포지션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무릎 접어 런지로 앉았다가 앞쪽 다리에 체중을 실어주며 뒷다리 무릎을 쭉 펴냅니다. 자, 이제 거기서 한쪽 다리를 공중에 들어주실 거고요. 어깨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겨드랑이 아래쪽에도 단단하게 힘을 줘볼게요. 지금 양쪽 골반이 모두 바닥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내뱉으면서 오른쪽 골반을 더 열어낸다는 느낌으로 오픈했다가 다시 골반을 닫아줍니다. 둘, 닫아주고 셋. 그래서 골반을 시계 방향으로 열어준다는 느낌이고요. 들고 있는 다리에서는 고관절에 약간 외회전이 일어나는 느낌이에요. 5개. 골반 열어주고 and 골반 닫아줍니다. 자, 밸런스 한번 잡아볼게요. 오른쪽 다리를 뻗고 있고요. 왼팔을 귀 옆으로 만세해서 거기서 호흡 3번만. 하나, 손과 발이 서로서로 멀어집니다. 둘, last one, 셋. 천천히 두 손 바 잡고요. 발을 내려놓으시면서 roll-up으로 올라올게요. 반대 가겠습니다. 자, 반대쪽 다리 뒤로 보내서 팔꿈치는 약간 자연스럽게 접혀있는 상태를 만들어주고, 자, 마시면서 무릎 구부려 런지. 내쉬며 바닥 밀어내며 up. 둘, 뒤에 다리 엉덩이에도 힘을 줘서 내려갈 때 뒷다리에 hip flexor muscle들까지 허벅지 앞쪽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넷, 마시고 바닥을 저항하듯 올라올게요. 5개. 위로 up. 발목의 움직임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 접어 런지. 복부 힘 주고 척추 계속 위로 길어져요. 오른쪽 발 뒤꿈치를 3cm 정도만 들었다가 컨트롤하면서 내려놓고, 둘, 뒤꿈치를 들었을 때는 약간 발볼로 더 바닥을 눌러낸다는 느낌. 셋, 발가락을 넓게 펼쳐서 바닥을 눌러낸다는 느낌이 중요해요. 네 번째, 골반 높이, 키 높이 똑같고요. 자, 5개. 내려놓으시며 올라와 주실게요. 자, 고관절 움직임 추가. 런지 포지션으로 앉습니다. 뒤꿈치를 살짝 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대퇴를 외회전. 돌아오고 둘, 발볼로 바닥을 눌러내면서 셋, 발목이 돌아가는 느낌이 아닌 정말 허벅지 뼈가 돌아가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마지막 발뒤꿈치 내려놓고 올라와 줄게요. 바로 밸런스 동작 연결하겠습니다. 런지로 다시 한번 앉아냈다가 앞에 다리의 체중 실어내 푸시 바를 약간 아래로, 그리고 한 다리를 공중에 들어볼게요. 자, 지금 한쪽으로 골반이 이렇게 갸우뚱하지 않게 오른쪽 좌골을 최대한 넓게 펴내서 뒤로 보낸다고 생각해 볼게요. 뻗고 있는 다리의 골반을 한번 열어줍니다. 닫아줄게요. 둘, 돌아오고 셋. 그러면 중둔근이 늘어났다가 수축했다가 반복하겠죠. 4개, 돌아오고 다리 높이는 똑같아요. 5개. 제자리. 반대팔을 귀염 만세로 쭉 뻗어내서 밸런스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호흡 3번. 하나, 둘. 배꼽에서부터 손끝 발끝을 멀리 뻗어냅니다. 셋. 두 손 바 잡아주시며 두 발을 바닥에 꼬리뼈부터 말아서 동글동글 roll up으로 올라와 주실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앉아서 볼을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소도구를 준비해 주실 거고요. 자, 우리 push-through bar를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주실 거고 거기에다가 발 볼을 올려놓을게요. 다리를 폈을 때 양쪽에 업라이트 기둥과 푸시 바를 맞춰주실 거고 속옷근 있는 아랫부분에다가 볼을 껴냅니다. 자, 팔꿈치로 바닥을 지지하실 거고요. 이때 볼에 내가 기대 있는 게 아니라 볼이 나를 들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흉추의 flexion을 좀 강조를 해볼게요. 팔꿈치로 바닥을 푸시. 명치는 접고 정수리는 조금 더 길어질게요. 마시는 호흡, 무릎 구부리면서 푸시 bar 날라오지 않게 주의. 내쉬는 호흡, 다리 뻗어낼게요. 하나, 다리를 뻗을 때 imprint에서 복부는 더 위로 잡아당겨요. 들이마시면서 구부리고 내쉬어주며 둘, 5개만 갈까요? 셋. 뻗어낼 때 아랫배를 더 끌어올리는 느낌, 그 느낌이 가장 중요해요. 네 번째. Last one. 다섯. 자, 이 지금 흉추 굴곡 상태를 인지하셨다면 양손 머리를 받쳐서 자, 우리 가슴이 활짝 열릴 때까지 흉추 신전을 한번 만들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흉추를 다시 굴곡하면서 무릎 접어내면서 올라올게요. 하나. 마시며 다리도 뻗어나가고 상체도 완전히 길어지게 흉추 신전. 내쉬며 둘. 명치 아래 더 접어내시면서 올라와줍니다. 마시고 셋. 가슴 활짝 열었다가 위로 up. 볼이 나를 밀어내는 느낌. 들이마시고 네 번째.
자, 마지막 한 번 더 갈까요? 마시고 5개 up. 자, 거기서 유지할게요. 볼이 나를 미는 느낌으로 1cm만 더 올라오고 imprint도 한 번 더 할게요. 다리를 뻗어내면서 왼쪽으로 상체를 비틀었다가 돌아오시면서 무릎도 가운데, 상체도 가운데. 이번엔 반대로 둘. 마시고 센터. 셋, 비틀 때 조금 더 여러분 올라오는 느낌. 마시고 4개, 후. 그래서 복사근이 사용되는 걸 잘 느껴보세요. 자, 5개. 갈비뼈가 반대쪽 골반 쪽으로 가고 있어요. 마시고 6, 두 개만 더 가볼까요? 7, 마지막 last one. 8, 중앙으로 돌아와서 완전히 누워줍니다. 자, 팔꿈치를 니은자 모양으로 활짝 열어주실 거고요. 발은 아직 떼지 마시고 여기서 충분히 호흡하면서 복부 근육 한번 이완해 줄게요. 들이마시면서 내 가슴이 더 넓어지고 내쉬는 호흡 복부 납작하게 등 쪽으로. 둘, 양쪽 어깨도 최대한 열어서 말려있던 어깨 근육까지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셋. 이제 팔꿈치로 바닥을 지지해서 천천히 올라오고 조심히 push-through bar를 풀어냅니다. 자, 사이드 동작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평상시에 이제 사이드 동작이 좀 안 되셨던 분들은 이 볼을 갈비뼈 밑에 깔고 하시면 좀 더 움직임의 범위가 커지는 거를 느껴주실 거예요. 우리 먼저 push-through bar를 아랫방향으로 이렇게 눌러내실 거고요. 이 볼을 어디다 까실 거냐면 속옷근 아래에 있는 부분에 이렇게 옆으로 깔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옆으로 누웠을 때 내 발등이 살짝 보일 듯 말 듯 하는 정도 일직선을 맞추실 거고 손은 어깨보다 약간 앞쪽으로 잡아낼게요. 자, 한 손끝에요 바닥을 짚을 거고 상체는 릴렉스한 상태에서 준비합니다. 먼저 push-through bar를 잡고 있는 쪽의 어깨를 으쓱 한번 들어 올렸다가 그 날개뼈를 등 쪽으로 끌어내리는 느낌을 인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시면서 으쓱, 내쉴 때 날개뼈를 등을 따라서 아래로 내려주고 세 번째 내쉬면서 그래서 지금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이 딱 들어왔다면 발끝을 더 뻗어내고 엉덩이 힘을 준 상태에서 준비. 내쉬는 호흡에 우리 이제 등을 연결해서 갈비뼈로 볼을 굴려내는 느낌으로 사이드로 올라올게요. 마시는 호흡에 툭 떨어지지 않게 조절하면서 내려갔다가 둘. 그래서 내 립으로 약간 볼을 push-through bar 쪽으로 굴리는 느낌이 날 수 있게 돌아가고 세 번째 위로.
마시고 4개. 자, 팔의 힘이 아니라 등의 힘으로 푸시 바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돌아갈 때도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할 거고요. 5개. 내려갑니다. 이제는 손을 떼고 가볼게요. 바닥 짚었던 손을 새끼 발가락 쪽으로 쭉 뻗어내 준비. 내쉬면 하나. 중심 잡기가 조금 더 힘들어지겠죠. 밑으로 컨트롤하면서 둘, 양쪽 허벅지 안쪽 그리고 엉덩이 조여주세요. 마셨다가 셋. 두 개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4개. 손끝도 더 복숭아뼈 쪽으로 뻗어내고 마지막 5개. 자, 유지합니다. 이제 한쪽 옆구리 꽉 조여내고 날개뼈 한번 끌어당겨 윗다리만 포인트로 들었다가 발등 당겨 지그시 눌러낼게요. 4개만. 둘, 끈적끈적하게 눌러내듯. 셋, 가볍게 들고 무겁게 내려요. 마지막 넷, 바닥으로 다운. 자, 반대쪽 가겠습니다. 세팅 똑같아요. 소복근 있는 부분 밑에 볼이고요. 다리 뻗어내서 발등 약간 보일 듯 말 듯 하는 정도. 골반이 뒤로 눕지 않게 엉덩이도 힘 확실히 줘주실게요. 한 손끝 바닥 짚고 상체 릴렉스합니다. 어깨만 으쓱 들어 올려서 어깨가 올라가는 걸 느꼈다가 등의 힘으로 push-through bar를 가지고 올게요. 세 번만 갈까요? 둘, 내쉬면서 날개뼈가 척추 방향으로 내려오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셋, 겨드랑이 아래쪽 단단해졌으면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부터 밀어내듯 등과 내 옆구리를 같이 연결시켜 올라옵니다. 내려갈 때도 컨트롤 하면서 둘, 내 갈비뼈로 볼을 푸시 바 쪽으로 굴려내는 느낌. 밑으로 다운, 세 번째 위로 up. 마시고 넷, 볼을 약간 눌러서 굴려보세요. 눌러서. 마지막 last one, 5개. 밑으로 다운. 좀 더 어렵게 가볼게요. 팔을 복숭아뼈 쪽으로 뻗어내 준비. 내쉬며 하나, 마시고 둘, 겨드랑이 아래쪽 단단하게 push-through bar 가져옵니다. 밑으로 3개. 뻗어내는 손끝에도 에너지 더 보내볼게요. 두 번만 더. 넷.
Last one. 5개. 버텨볼까요? 날개뼈 한번 끌어당기고 척추 길어진 상태에서 윗다리만 들었다가 발등 꺾어 밑으로 꾹 누르듯이 내려볼게요. 포인트로 아주 가볍게 들어주고 flex로 지그시 내립니다. 두 개만 더 셋. 내쉬며 한쪽 옆구리 계속 조이고 있는 상태고요. 마지막 넷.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가 줄게요. 자, 이제 여러분 볼을 빼시고 엎드려서 동작 하나 더 진행할 건데 볼을 가지고 흉추의 익스텐션을 한번 더 인지를 해보도록 할게요. Push-through bar을 아래로 누른 상태에서 자, 우리 볼은 흉골보다는 살짝 아래쪽에 이렇게 깔아주실 거예요. 양팔 쭉 뻗었을 때 업라이트 기둥과 푸시 bar 맞춰주실 거고 다리는 골반 너비입니다. 발등 정강이 바닥 지그시 눌러서 양쪽 엉덩이 힘 들어오는 체크해 주실 거고요. 상체는 너무 숙여지진 않게 바닥과 평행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서 준비합니다. 복부 힘을 주고 push-through bar을 한번 밀어냈다가 내쉬는 호흡에 날개뼈를 밑으로 잡아당기는 힘으로 푸시 바를 가져올게요. 둘. 그래서 날개뼈의 elevation, depression 움직임을 먼저 인지해 볼 거예요. 셋. 내쉬면서 마지막 네 번째. 자, 견갑 아래쪽에 힘이 딱 들어왔다면 이제는 코끝을 가볍게 굴려주실 거고요. 그래서 목에 커브가 생겼다면 쇄골을 넓게 날개뼈를 밑으로 끌어당겨 가슴골을 들어줄 거예요. 위로 up. 지금 가슴 밑에 볼이 있기 때문에 내 가슴을 앞으로 자랑하듯 보여주면 볼이 살짝 앞으로 굴러나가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내려갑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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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내려오실 거고요. 둘, 겨드랑이 아래쪽 견갑을 끌어당기고 코를 굴려서 가슴으로 볼을 굴리면서 올라올 거예요. 마시면서 다운. 세 번째 위로 up. 배꼽이 바닥에 닿지 않게 아랫배도 힘 주는 거 잊지 않고 들이마시고 come back. 네 개 위로. 볼이 자연스럽게 지금 움직이고 있어야 돼요. 돌아가고 마지막 5개 내려갑니다. 이제 여기다가 팔 동작까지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오른손만 떼서 어깨 아래 손목이 있을 수 있게 준비합니다. 자, 위쪽 등의 신전을 느끼면서 그 오른팔을 엉덩이 옆으로 쭉 뻗어볼게요. 이때 지금 뻗는 손은 어깨가 상승되지 않도록 약간 손끝을 복숭아뼈 쪽으로 내려주실 거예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팔도 원위치. 내쉬며 둘. 새끼손의 옆날을 쭉 찔러내는 느낌으로 내려가주고 세 개 위로 up. 계속해서 윗가슴에서 신전을 가장 많이 만들어줄 거예요. 밑으로 다운. 네 개 up.
자, 유지합니다. 신전의 그 느낌을 버텨주면서 뻗은 손으로 가볍게 천정 찔러내 펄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으로 come back. 자, 팔 바꿔볼게요. 왼손을 어깨 밑에 그대로 준비. 날개뼈 아래쪽에 힘 주면서 코끝부터 굴려. 위쪽 등의 신전, 그리고 왼팔을 뒤로 마시면서 come back. 둘, 발등 눌러내시고 엉덩이 힘 꽉 들어가 있어요. 마시며 밑으로. 세 번째, 흉추의 움직임과 팔의 움직임을 같이 갑니다. 내려주고 네 개, 새끼손가락 쭉 뒤쪽으로 뻗어 나가는 느낌 기억해 주실 거예요. Come back. 자, 마지막 한 개 더. 다섯. 등의 신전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날개뼈를 한 번 더 엉덩이 쪽으로 내린 상태에서 왼팔로 바운스 줄게요. 뒤로, 위로, 셋, 넷, 다섯, 밑으로 내려와 줄게요. 볼을 빼고 swan 동작을 가시면 아까보다 훨씬 잘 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양손으로 push through bar 잡고 다리는 약간 lateral rotation 시켜준 상태에서 엉덩이 힘을 꽉 주고 준비합니다. 견갑 아래쪽에 힘을 주고 코를 먼저 굴려서 가슴골을 앞으로 보여주세요. 그리고 명치를 들고 이제 그 가슴을 계속 위로 자랑하면서 올라올게요. 밑으로 내려갈 때 배꼽부터 명치, 흉골, 마지막에 코끝이요. 둘, 머리부터 아까 전에 가슴으로 볼을 굴렸던 느낌을 기억해 볼게요. 밑으로 발끝에서부터 내 정수리 끝까지 더 멀어지는 느낌으로 다운. 세 개, 위로 올라옵니다. 견갑을 확실하게 엉덩이 방향으로 내려줄 거예요. 마시고 다운. 두 개만 더 가볼까요? 넷. 윗가슴을 위 사선으로, 그래서 시선도 가슴골을 따라가 볼게요. Come back. 내려갈 때도 척추 길어지고, 자, last one, 다섯. 발끝은 뒤로 뻗고, 자, 머리는 계속 윗방향, 가슴도 윗방향이에요. 호흡 세 번만 할게요. Push through bar를 약간 눌러서 내 몸통 방향으로 당겨오는 힘으로 더 올라오고, 둘, 쇄골을 넓게. 자, 마지막 셋. 밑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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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줍니다. 자, 한 손 떼시며 천천히 꽉 놔주실 거고요. 조심. 아가 자세로 잠깐 휴식할게요. 등 뒤쪽으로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어주면서 배꼽을 쏙 당기기. 호흡 한 번 더. 이제 roll-up으로 올라와 줄게요. 자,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